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시애틀 우서방입니다. 아, 지난주에는 그 올림픽 국립공원의 허리케인 리지와 아, 레이크 크리센트, 솔덕 온천을 소개했는데요. 예, 이번 시간은 계속해서 그 올림픽 국립공원의 명소인 니어베이, 그 다음에 라푸시, 어, 그 다음에 아, 폭스라는 도시를 어, 차례로 소개할까 합니다. 자, 니어베이라는 곳은요, 그 워싱턴주의 서북쪽, 그야말로 끝, 미국의 서북쪽 끝에 있는 도시인데요. 거기는 그 낚시터로 유명합니다. 낚시터. 그래서 니어베이를 갈 경우에는 그 차터 보트를 타고 그 니어베이에서 약 한 시간을 태평양으로 나가게 됩니다. 그러면 차터 보트를 탈 경우에 파도가 평균, 아, 일반적인 날에 오 미터에서 십 미터, 바람 부는 날은 더 많은 파도가 칩니다. 거기에서 무슨 고기를 잡냐면 광어를 잡습니다. 광어. 어, halibut이라고 하죠. Halibut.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한국의 광어는 조그만데요. <laughs> 여기는 얼마나 크냐면 일반 자동차 크기입니다. 자동차 크기. 상상이 되세요? 어, 일반적으로 그 태평양에서 잡히는 halibut 광어는요, 평균 일 톤입니다. 일 톤. 천 킬로미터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어, 광어를 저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니어베이를 갔는데, 어, 제 일행과 갔는데 마침 광어를 배가 광어를 잡고 온 거예요. 그래서 포를 뜨고 있더라고요. 필렛이라고 그러죠. 필렛. 필렛 하는데 머리와 뼈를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hold it! 잠깐 기다려! 그래갖고 <laughs> 가져가는 아이스박스에다가 그걸 다 쳐서 저희가 준비해간 초고추장에다가 머리에 있는 머리살을 따가지고 거기서 먹었더니요, 아주 미국의 사람들이 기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알려줬는지 모르지만 이제 그 머리 고기를 버리질 않습니다. 이제 그 사람들이요. <laughs> 광어, 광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은 광어가 잡힐 경우에, 어, 워낙 크기 때문에 샷건 또는 권총으로 그걸 쏴서 그걸 이제 건져 올립니다. 그래서 큰 갈고리가 있는 훅으로 끌어올립니다. 그래서 낚시로 유명하고요. 한인들이 거기를 많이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rockfish, 우리나라 하면 감성돔이라고 하죠. 돔이 많이 잡히기도 합니다. 그래서 미끼를 뭘 쓰냐면 sand shrimp이라고 해서 조그만 가재 모양의 sand shrimp이라는 미끼를 쓰면 통째로 껴서 던지면 바로바로 뭅니다. 그래서 rockfish가 많고요. 무엇보다도 거기는 이제 광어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갑니다.
아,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다시 백일 번 도로로 나와서, 어, 조금 더 가면 라푸시라는 곳이 나옵니다. 거기는 여기 아메리칸 인디안 원주민들, 요즘에는 어, 인디안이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 그 이유는 미국을 처음 발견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발견 당시에 여기가 인도인 줄 알았죠. 그래서 인디안이라고 불러, 그냥 불렀는데 지금은 지금 미국이 시대가 바뀌고 여기 인도가 아니기 때문에 요즘에는 어떻게 부르냐면 원주민들을 네이티브 아메리칸이라고 부릅니다. 그것도 여러분도 알, 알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한국 출신이다 그래서 코리안 아메리칸 이렇게 부르고요. 일본계는 물론 Japanese American, 중국계는 Chinese American, 이런, 이런 식으로 인디안이라는 말을 다 사용하지 않습니다. 아무튼 라푸시에 가면 예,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이 삽니다. 그리고 거기도 어, 바닷가이기 때문에 고기를 잡아오면 냉동하는 냉동 어창이 있습니다. 거기 가서 직접 고기를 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태평양에서 고, 잡히는 여러 가지 고기를 거기서 직접 살 수가 있고요. 거기는 라푸시에는 어, 나무로 지은 콘도미니엄 형태의 방갈로를 빌려줍니다. 나무로 지은. 그래서 부엌 시설이 되어 있고 방이 따로 되어 있는 그걸 빌리면 한 콘도에, 나무로 만든 콘도에 두 가족까지 잘 수가 있습니다. 여덟 명까지 잘 수 있는 그런 시설이 있어서 라푸시는 뭐가 잡히냐면 어른 손바닥만한 perch라고 하는 생선이 잡힙니다. 그래서 거기는 바닷가를 자갈과 모래가 섞여 있는 바다를 거닐 수가 있고요. 바닷가에 그 갈대 밭이 있습니다. 키가 우리 어른 무릎만하게 자라는 갈대길을 걸으면서 산책할 수 있는 그런 그게 있고 방갈로가 있고요. 그래서 그 라푸시를 가는 경우에는 워낙 시애틀에서 멀기 때문에 일박 이일 정도를 잡으시는 게 훨씬 좋고요. 거기에 하루 갔다 오긴 좀 시간이 좀 멉니다. 왜냐하면 시애틀에서 출발할 경우에 편도 여섯 시간 이상이 걸리기 때문에 라푸시 그 다음에 그 더 멀리 갈 경우에는 일박 이일 이상의 일정으로 가시기를 또 추천합니다. 그래서 라푸시는 생선, 그 다음에 방갈로, 바닷가, 모래와 자갈이 섞인 그 백사장을 걷는 것이 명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라푸시에서 다시 백일 번 도로로 나와서 그때, 그, 그때부터는 이제 백일 번 도로가 그야말로 그 남쪽, 북쪽에서부터 남쪽으로 이어지고 계속해서 그 백일 번 도로는 워싱턴주를 지나서 워싱턴주 캘리포니아까지 연결되는 것이 바로 백일 번 도로죠. 그래서 이제 캘리포니아로 갈 경우에는 백일 번 도로가 일 번으로 바뀝니다. 그래서 태평양을 가로지르는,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도로는 워싱턴주의 그 포트 앤젤스부터 시작해서 어, 캘리포니아까지 연결되는 도로가 백일 번 도로, 그 다음에 연결되는 일 번 도로가 그것인데요. 워싱턴주에 사는 젊은이에게 일주일간 휴가를 받을 경우 어디를 가고 싶으냐 할 때 제일 순위로 가고 싶은 곳을 추천하는 것이 바로 백일 번 도로를 따라서 워싱턴주를 거쳐서 오레곤, 캘리포니아까지를 가는 도로를 가장 선호하는 여행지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어서 라푸시를 떠나서 라푸시로부터 약 삼십 분 정도를 가면 영화 트윌라이트에서 나왔던 조그마한 도시 폭스라는 도시가 나옵니다. F O R K S, 폭스라는 도시가 나오는데요. 거기가 또 왜 유명하냐면 영화 트윌라이트 때문에도 중요하지만 폭스를 중심으로 해서 다음 편에 소개할 그 이끼가 많은 숲, 호레인 포레스트, 그 다음에 루비 비치, 그, 그, 저 석양이 멋진 바다, 루비 비치가 있습니다. 루비 비치를 다음 편에 소개할 텐데요. 거기가 연결되고, 그 다음에 빅시더, 워싱턴주에서 가장 큰, 그 오래된, 가장 크고 오래된 향나무과에 속하는 빅시다가 연결되는 도로이기 때문에 그 마을에서 많은 사람들이 숙박하게 됩니다. 특히 이 워시-, 오-, 올림픽 국립공원의 경우에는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코스 중에 하나입니다. 왜냐하면 산 있죠, 바다 있죠, 낚시가 있죠, 석양이 있죠. 그 다음에 루비비치가 있는데 다음 주에 소개할 루비비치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 자갈밭으로 또 유명합니다. 자갈과 모래사장과 석양이 이루어지는 곳. 그래서 다음 편에 그렇게 소개할 거고요. 자, 오늘 그 마지막으로 소개할 폭스 같은 경우에는 여름 성수기에는 호텔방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그 올림픽 내셔널 파크에 갈 경우에 최소한 일 박 이상을 할 경우에는 최소한, 어, 사십 일 전에 예약할 것을 제가 추천합니다. 그래야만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예약할 수가 있고요. 물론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은 차에다가 침낭과 또 텐트를 가져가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올림픽 내셔널 파크를 가-, 가는데요. 어, 제가 이제 그 모신 손님 중에, 어, 생전 라면을 한 번도 안 잡수신 분이 있었어요. 그런데 바닷가에 가서 코펠에다가 버너를 가지고 라면을 끓여줬더니 처음에는 다른 사람이 다 먹는데 안 먹고 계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분이 하는 말씀이 그 맛있어? 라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러니까 대답들 안 하는 거예요. 먹느라고요. 그러니까 이분이 두 번째 맛있냐고? 그래도 대답을 하니까 나도 좀 줄래? 그래서 이십 년 만에 그 라면을 먹는 모습을 보면서 그분이 하는 말씀이 이렇게 라면이 맛있는 거를 처음, 어, 느꼈다고 하면서 제가 거기다 또 조금 그 떡스러운 거를 넣었거든요. 그래서 떡라면을 끓여줬더니 태평양에서 먹는 떡라면, 그분이 아주 오랫동안 기억이 남았다는 얘기를 하면서 저에게 감사 표시한 기억이 납니다. 이렇게 올림픽 내셔널 파크의 명소들에는, 어, 그 낚시, 그다음에 온천, 호수, 또 산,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이제 서북미의 올림픽 내셔널 파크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인데요. 어, 다음 편에서는 저희가 아름다운 그 루비 비치와 이끼가 가장 많은 곳으로 정평이 나 있는, 비로 인해서 그 이끼가 마치 치마를 두른 듯 출렁출렁하는 곳이 있습니다. 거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또 하나 우리가 제가 그, 그 안내를 하면서 늘 느끼는 것이 뭐냐면, 어, 여행을, 여행을 해야지 관광을 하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. 어, 그래서 저는 관광보다 여행을 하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요. 한 번 이상 여행을 하게 되면, 네, 이제는 자-, 본인 스스로가 여행을 할 수가 있고요. 미국은 지피에스 시스템이 잘 돼 있고 이번에는 핸드폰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얼마든지 그 명소를 찍으면 갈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할 수가 있습니다. 용기를 가지고 여행하시기 바라고요. 또 다음 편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서방이었습니다.